자요. 짠. <laughs> 아우, 어우, 쓰다. <laughs> 음, 나는 맥주파. 어? 뽀뽀? <laughs> 음. 소주 먹고 하니까 자기 입술은 되게 다네. 단맛 난다. 응? 안 돼. 그럼 우리 이거 상 다 치워야 되잖아요. 응? 음, 그래도 상관없어요? 아, 안 돼. 나 이거 먹고 싶단 말이에요. 아, 다 먹고 해. <laughs> 응? 진실 게임이요? 아이, 무슨 나이가 몇인데 그런 거래요. 왜? 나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? 뭐가 궁금하지? 자기한테? 아, 막 내가 과거 여친 이런 거 물어보면 어떡하려 그래요. 너, 아, 거짓말도 잘한다 진짜. 내가 무슨 첫사랑이야. 거짓말. <laughs> 자기도 나한테 첫사랑 아닌데요? <laughs> 맞아. 아, 안 삐져요. 그래서 어, 마지막 연애 얼마나 만났다 그랬죠? 어, 삼 년. 와, 오래 만났네. 지금도 보고 싶은 거 아니야? 안 삐지거든요? 왜 헤어졌어요, 근데? 오징어 먹을까? 응. 응? 뭐 때문에 헤어졌는데? 응? 바람? 왜? 자기가 너무 재미없대요? 너무 다정해서 그런가? 와, 진짜 나쁜 년이다. 아이고, 아이고. 응? 아, 욕해도 되는 거지. 아, 욕해도 되지, 나는 현 여친인데? 아, 진짜 나쁜 년이네. 아, 착한 년인가? 어? 헤어졌어야 나한테 왔지. 아, 뭐지? 아니, 근데 진짜 너무하잖아요. 나는 자기가 진짜 다정해서 좋은데.
음, 그런 사람들 있어. 편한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는 사람들. 그런 사람이었구나. 에이, 잘했네. 잘해, 자, 짠해, 짠. <laughs> 나요? 어, 나는 과거랄 게 없는데. 근데 뭐, 음, 안 삐질 거죠, 오빠는? 이거 삐지면 이거 오빠가 다 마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, 이거 진실 게임도 아닌데 이렇게 말을 해도 되기는 하나? <laughs> 어, 나는요, 나쁜 남자만 만났어요. 이유는 모르겠는데 외로워서? 혼자 타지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나 좋다고 하면 일단 다 만났다고 해야 되나? 어렸을 땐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지금도 그렇지만 음, 외로운 걸 못 참았어요. 근데 되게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. 특히 오빠 전에 만났던 사람, 마지막 연애라고 해야 되나? 아니, <laughs> 지금이 마지막 연애인가? <laughs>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도 즐겁지 않은 거예요. 맨날 아프기만 하고 생각했을 때 맨날 눈물만 나고. 음. 근데 어느 날 친구가 저를 보는데 그 사람에게 연락을 하는 내 모습이 툭 치며 울 것 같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불안하고 아프고. 그래서 그때 생각했어요. 아, 이게 다른 사람 눈에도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으면 나는 정말 아픈 거다. 근데 이런 게 사랑인가? 원래 사랑이 이렇게 맨날 아픈 건가? 음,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나를 좀 찾아야겠다. 찾고 싶다. 뭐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람하고 헤어지고 나서 공부도 조금 하고 어릴 때부터 한 번쯤 해보고 싶었던 거 베이킹도 배우고, 음, 그랬죠? 여기서부터 중요해요.
그 베이킹하는 곳을 갔는데 저는 여자 선생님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 베이킹 가르친 선생님이 너무 잘생긴 거예요. <laughs> 내 스타일. <laughs> 어, 왜 웃어요? 웃지 마. 기다려. 좀 내 얘기 다 들어봐. 그, 그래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누구를 먼저 좋아하는 거? 좋아한다기보다는 조금 호감 가는 거? 아니거든요. 오빠 얘기 아니거든요. 참. 근데 그 사람 만나면서 지금까지 내가 몰랐던 세상이 많더라고요. 뭐 그 선생님 곁에 있으면서 새로운 걸 많이 배웠어요. 응? 음, 예를 들면은 나는 생선을 되게 못 먹거든요. 너무 비려서. 근데 그 사람 만나고 아, 비리지 않은 생선도 있다? <laughs> 맞아. 그거 또 먹고 싶다. 음. 아니, 지금 말고. 음, 그리고 나도 이쁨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? <laughs> 음, 엄청 나를 이뻐해 주더라고요. 고마워요. 아니, 안 고맙거든요? 아니, 오빠한테 고마운 거 아니거든요? 아니, 생각해보면 내가 이뻐서 그런 거잖아요. 그쵸? 아니, 그 오빠도, 아니, 그 선생님도 내가 이쁘니까 빵 만들 때 막 손잡고 그런 거잖아요. 내가 이쁘니까. 그쵸? 오빠가 꼬신 거잖아. 어, 그리고 오빠가 가르친 거잖아요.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고. 맞죠? 응? 그런 나쁜 놈들하고 오빠는 달라요? 그건 뭐 좀 더 가봐야 알지? <laughs> 뽀뽀 말고 안아주세요. 음. 아, 좋다. <laughs> 왜요? 나 오늘 집에 보내기 싫어요? 근데 오빠, 나도 원래 안 가려고 했는데.